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주일 저희를 주님의 전에 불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눈동자처럼 저희를 지켜주시고 험한 세상 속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는 지난 한 주 동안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며 마음과 생각으로 죄를 지었음을 고백합니다. 말과 행동으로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었으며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과 책임을 소홀히 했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곧 다가올 성탄절을 기다리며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저희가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옵소서. 화려한 세상의 축제가 아닌 겸손과 섬김의 의미를 되새기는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저희 또한 이웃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나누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2025년 한 해의 남은 기간 동안 저희에게 허락하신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마무리해야 할 일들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족했던 부분들을 돌아보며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가올 새해에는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저희가 되기로 결단합니다. 저희의 이 결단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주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라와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맡겨진 소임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과 사회적인 갈등 속에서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북한 땅에도 복음의 문이 열리고 남과 북이 평화적으로 통일되는 은혜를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님들에게 영적인 능력과 육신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힘있게 선포하게 하시고 교회를 진리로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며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찬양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저희의 영혼이 치유받고 삶의 방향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를 살아갈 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시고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저희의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마지막 주일을 맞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고 성탄의 은혜를 다시 깊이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참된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성탄을 앞두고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살펴봅니다. 주님께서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는데 우리는 높아지려 했고, 주님은 섬기러 오셨는데 우리는 받기만을 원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닮지 못했던 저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보혜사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경제적, 정치적 불안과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도 정의와 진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임하게 하옵소서. 성탄의 빛이 우리 민족의 마음을 비추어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며 진정한 평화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죽어가는 많은 심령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공동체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온 성도들을 만지시고 위로하시며 새 힘을 주시옵소서. 갈급한 영혼을 채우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며 연약한 육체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물질로 어려움이나 삶의 고달픔을 당한 성도들을 거기로부터 해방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문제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양 가운데 하늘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권능을 더하셔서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밝히며 새롭게 하게 하옵소서. 말씀 한 구절, 찬양 한 소절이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녹이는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의 고백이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드높이게 하시고 섬김의 자리마다 주님께서 기쁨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한 주간 빛으로 오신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그 빛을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